질문을 해서 좀 보충 설명을 해볼게요. 기미, 예를 들어서 아이고, 기미년, 병자월, 이런 구조가 있어요. 그렇다면 둘은 병화가 기미월을 만나서 천재죠. 똑똑합니다. 그리고 지가 자수를 가지고 미월에 필요한 수기를 공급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자기 속에 있는 어떤 것, 그것을 미를 향하여 공급하여 사회 발전에 활용하는 이런 구조죠. 그런데 병화가 기미 이런 구조는 똑똑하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아주 천재과 비슷한데 연월이 이런 경우에는 아직 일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둘의 관계는 그냥 기미 병자에 머물러요. 그리고 방금 설명한 대로 병화는 기미를 활용해서 사회활동을 하는데 부족한 수기를 자수가 공급한다. 하지만 뭐는 없다? 결실이 없잖아요. 결실이. 기미, 병자 좋다 이거지. 그럼 여기에 미중 을목을 좀 활용하려면 어딘가에 경금이 있어줘야 좋잖아요. 맞죠? 근데 없어. 자, 그런데 이래서 정사를 받습니다. 그렇게 되면 병화 입장에서는 무슨 생각을 할까요? 아하, 이제 사중 경금을 활용할 수 있죠. 그죠? 사중경금, 지장간에 있는 사중경금을 활용하여 미중 을목하고 짝 합을 할 수 있겠구나. 그렇게 되면 병화는 정화를 바라보는 눈이 어떻게 되죠? 당연히 병화는 정화를 자연스럽게 생하는 구조잖아요. 형님 먼저, 아우 먼저 이렇게 되니까. 그리고 당연히 사중에 있는 정화가 소유한 사중경금이 탐이 날 수밖에 없어요. 탐이 나는 이유는 뭐다? 지가 기미 병자에서 아주 아직도 얻지 못한 뭐를? 경금을 누가? 사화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잘 활용하면 을경합하고 지가 병화를 활용해서 을병갱으로, 또 여기도 사중 병화도 있으니까 정화도 있으니까 결실을 열매를 확장하고 키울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자, 이런 구조하고 반대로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기미, 병오, 정사 이렇게 있다고 쳐봐요. 그렇게 되면 누가 주도권을 잡죠? 5월이니까 사오미 쫙, 병화가 오래 있으니까 먼저니까 주도권을 잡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비록 사화가 경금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자기가 을목을 활용해서 이렇게 을경합을 해서 취할 수 있어요. 그러면 아까 병자일 때와 병오일 때의 차이점은 뭐죠? 시절을 잃은 병자는 반드시 정사를 간절히 필요해요. 하지만 병오는 이미 동일한 시공간에 있으며 경쟁 구도에서 정화에게 밀린다? 아니다. 비록 병화가 정화를 생해도 오히려 사화는 오화, 사오미, 사화는 미토 이렇게 가버려요. 이게 뭐지? 병화가 정화를 꼬드기 해서 야, 네가 가지고 있는 사화 좀 내놔봐. 왜냐면 나는 네가 갖고 있는 사중 경금이 필요하거든. 그러니까 정화가 그 말을 듣고 자연스럽게 아무 생각 없이 오화에게 주고 미토에게 줍니다. 전혀 틀려지죠. 아까는 자수이기 때문에 병화는 자월에 자신의 에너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한다? 못한다. 자월이기 때문에 그 실행을 정사가 해야 된다. 고로 미중을목과 사중경금이 합하려면 정화가 주도권을 쥐고 병화의 조언을 받아서 을경합으로 열매를 확장해야 된다. 이런 개념이라면 지금 말한 대로 병오 월이라면 굳이 병화가 뭐가 아쉬워서, 응? 여기 정화가 가지고 있는 사중에 있는 경금하고 무토를 제공할 이유가 뭐 있어요? 그냥 사화를 끌어와서 미토랑 을경합하고 지가 가진 그 병오로 기미로 활용하면 그만이지. 안 그래요? 근데 지금 기미, 병자, 정사는 어찌 됐든 병화와 정화는 자기들의 역할이 있어요. 아까 그 병오랑은 전혀 틀려. 정사는 병화의 약점을 가지고 있어. 병화가 가진 자올이라는, 그래서 지가 직접 드러날 수 없다는 이런 단점을 정사가 보충해줘. 그것을 알기 때문에 정화는 병화를 찾아서, 야, 내가 가지고 있는 경금이 있거든. 그러니까 니랑 미중 을목하고 을경합을 해가지고 열매를 확장할 수 있거든. 이렇게 제안하지. 그러니까 병화는 자올이니까 할 수 없이, 야, 그럼 네가 사화를 활용해 가지고 사종 병화, 사종 경금, 사종 무토를 활용해서 을경합해서 열매 좀 확장해봐. 이렇게 될 수밖에 없잖아. 그러면 자연스럽게 병자와 정사는 협력, 서로 필요한 거, 협력 관계가 돼요. 그러면 정사 입장에서 뭐가 필요하죠? 여기에서 병경이 있지만 뭐가 없지? 을목이 없어. 을목이 없는데 어디 있지? 당연히 병화 가까이 기미에 있는 미중 을목이 있어. 정사 입장에서는 을목을 가져와야 을병경 3자 조합으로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거 아니라고. 고로 병자와 정사는 기미라는 이것을 서로 활용하고자 반드시 협력 관계가 되는데, 병화 입장에서는 야, 네가 가지고 있는 이 정사의 이 변경을, 아니 경무를 내가 제공할게. 왜냐? 당연히 이런 방식으로 사미 을경합으로 연결돼 있잖아요. 그리고 병화와 사화는 동일하잖아요. 그러니까 연결이 안 될래야 연결이 안 될 수가 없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구조를 또 바꿔봅시다. 자, 병자년 지가 이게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지금 구조를 살피려고 하는 거예요. 기미월 정사일로 바꿔봅시다. 년, 월, 일. 이럴 때는 정화는 병화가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굳이 미중을목과 사중경금 그리고 이미 사중병화 이렇게 있는데 뭐가 아쉬워서 병화를 끌어올까요? 안 끌어오지. 병화는 또 굳이 뭐 여기까지 와서 응? 경무를 제공할 이유가 뭐가 있어? 오로지 정화는 필요한 자수를 누가 갖고 있는 병화 가지고 있는 자수를 이용해서 공급하게 해서 그걸 활용할 뿐이지. 이때는 병화와 사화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 크게 연결되어 있지 않다 이거예요. 또 마찬가지로 아까 말한 것처럼 기미, 병오, 정사 이렇게 되면 이때는 병화가 정사가 크게 아쉬울 리가 없다 이거야. 여기에다가 뭘 공급, 이 병화가 사화에 뭘 공급하고 자시고 할 이유가 없어. 왜냐하면 사화는 자연스럽게 지가 알아서 이렇게 오거든. 그럼 이런 경우는 아까 말한 대로 병화와 사화가 연결되어 있다? 연결 안 돼 있다. 지금 병자, 기미, 정사 이것도 굳이 연결할 필요가 없다. 하지만 기미, 병자, 정사는 병화 입장에서 정화에게 병, 경, 무를 제공할 의사가 충분히 있다. 왜? 치가 병자이기 때문에 못하는 일을 정사가 해줄 수가 있거든. 고로 이 병화와 이 정사는 다 자연히 병화가 제공한 경금, 무토, 자본과 터전이라고 충분히 확인할 수 있다, 그지? 이때 문제는 뭐다? 이 과정에 반드시 병자 정사는 다툼을 할 수밖에 없다. 왜냐? 미와 사가 서로 울경합하는 과정에 반드시 자미로 연결되기 때문이다. 그렇죠? 그리고 자미는 뭐라고 그랬지? 잘못하면 관재, 교도소, 불법비리 이런 거라고 그랬잖아요. 지금 무슨 설명을 하는지 알겠죠? 각 위치에 따라서, 각 궁위의 위치에 따라서 그 소위 십신으로는 비견 겁재가 느끼는 상대의 입장은 전혀 다른 거예요. 둘이 협력하는 관계, 협력한 척 하다가 싸우는 관계, 먼 산 바라보는 관계, 항상 법정 소송이 발생하는 관계, 뭐가 결정한다? 궁위와 구조가 결정한다. 자, 이만큼 하죠.